안녕하세요. 여진주한의원 원장 여진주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남성 탈모가 어떤 형태로 진행되는지 그 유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남성 탈모는 주로 헤어라인과 정수리 부분에서 M자 탈모, O자 탈모 형태로 가장 많이 나타나고, M자 탈모와 O자 탈모가 동시에 존재하는 복합형 탈모 형태도 나타나기도 하면서 또 다른 형태로는 C자 탈모나 U자 탈모 같은 탈모가 나타나기도 합니다. 측두부와 후두부의 머리카락은 거의 빠지지 않고 앞머리와 정수리의 머리카락이 주로 빠지는 형태의 탈모입니다. 현대사회의 늘어난 스트레스와 불규칙한 생활습관은 남성 탈모 연령을 낮추고 있어서 원래는 청소년기 이후에 남성에게 주로 나타나지만 최근에는 십 대부터 나타나기도 해서 십 대부터 육십 대까지 나이와 상관없이 다양한 연령층에 나타나는 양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O자형 탈모는 정수리부터 방향성을 가지고 퍼져나가는 국소성 탈모입니다. 국소성 탈모는 일정 부분의 탈모가 심하고 방향성을 가지고 시작점과 방향성을 가지고 있는 탈모를 말하고, 국소성 탈모의 반대말은 미만성 탈모인데 이렇게 방향성을 가진 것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다 진행하는 탈모입니다. 보통 급성 탈모인 경우에 이런 경우가 많고, 일반적으로 천천히 진행하는 만성적인 탈모들은 국소성 탈모인 경우들이 많습니다. 이런 O자형 탈모, M자 탈모, 뭐 복합 탈모도 마찬가지고 일정 부위로부터 방향성을 가지고 진행하는 이런 탈모들은 국소 부위에 발생하기 때문에 국소성 탈모입니다. 음, 마찬가지로 O자부터 상당히 많은 범위를 이렇게 진행한 O자 정수리 탈모를 볼 수 있고, 원래 시작은 이런, 이런 부분만 탈모가 진행하셨다가 점점 탈모 범위가 넓어진, 넓어져서 심해진 케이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 M자 탈모는 이마부터 정수리 쪽으로 방향성을 가진 국소성 탈모이고, 이렇게 넓게 발생하는 경우도 있고 좁게 발생하는 경우도 있고 M자 형태로 진행하고 있어 M자 탈모라고 합니다. 복합형 탈모는 M자, O자가 같이 나타나는 형태인데, 복합형 탈모가 심해진 경우에는 이렇게 M자, O자가 경계가 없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있다가 더 심해지게 되면은 이 부위들도 다 탈모가 진행하면서 경계가 없어지게 되고, 앞에서 말씀드렸던 C자나 U자 탈모 같은 경우에는 실제적으로 이런 탈모 유형과 유사합니다. 다만 C자, U자는 M자 탈모에서 시작해서 점점 밀려 올라가서 이렇게 형태를 나타낸 C자나 U자 형태를 나타내는 탈모라고 보면 됩니다. 복합형 탈모는 정수리와 M자가 같이 진행을 해서 만나서 이런 형태를 나타내게 됩니다. M자 탈모 사진을 좀 더 확대해서 보면은 좀 전에 보았던 사진인데 이렇게 M자 형태로 넓게 혹은 좁게 진행되는 부분들을 볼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약간 밀려 올라갔는데 시간이 지나면 점점 높이 올라가게 됩니다. 이마부터 정수리 쪽으로 방향성을 가지고 진행을 하게 되고, 확대해보면 원래 가지고 있던 모발보다 점점 가늘고 약해지는 모발들을 볼 수 있습니다. 뒤에서 빈 모공에 있는 사진을 보여드릴 텐데요. 이렇게 밀도가 떨어지면서 더 약해지게 되면 모발이 생장을 멈춘 빈 모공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M자 탈모는 오랜 시간 천천히 진행하는 탈모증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탈모가 진행된 뒤에 발견되어서 초기 치료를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M자 탈모가 의심된다면 진행한 후에 관리나 치료를 하게 되면 치료기간이 훨씬 오래 걸리기 때문에 의심될 때 빠르게 확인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O자 탈모는 정수리 탈모라고도 하는데 이렇게 아까 살펴본 바와 같이 정수리 부분에서 시작을 해서 점점 바깥으로 퍼져나가는 모양을 나타냅니다. 복합형 탈모는 M자 탈모와 O자 탈모가 동시에 진행되는 탈모입니다. 탈모가 진행된 분들의 두피 사진을 찍어보면은 이렇게 빈모공이 나타나기도 하고 가늘어진 연모화된 모발이 나타나기도 하고, 원래는 한 모공에서 세 개나 네 개 정도 모낭 단위를 이루어서 한꺼번에 올라오게 되는데 점점 밀도가 떨어지면서 단일모들이 보이게 되고 심지어 빈모공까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두피 쪽에 탈모성 변성이 같이 동반된 상태로 모근이 연모화가 이루어지고 두피 변성도 함께 이루어져서 탈모가 가속화될 수 있는 상태입니다. 두피에 모낭충이 있게 되면은 이 모낭충들이 모근 주변의 구조를 약화시켜서 이렇게 모근 주변의 모낭 구조들이 모낭충에 의해서 자극되고 약화되면서 탈모가 가속화될 수 있습니다. 남성 탈모의 형태와 진행하는 모습을 살펴보고 탈모에서 보이는 빈모공과 두피 변성, 모낭충 등에 대해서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한의원으로 전화 문의 주시거나 카카오톡 여진주 한의원, 홈페이지 온라인 상담 등을 이용해서 문의 주시면 더 자세하게 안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